겨자씨 한 알 안에는요, 앞으로 열매 맺게 될 수많은 겨자 나무들이 그 씨 한 알에 들어있는 것처럼 태초 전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심령 안에 여러분이 앞으로 열매 맺을 수 있고 성취할 수 있는 수천 수만 개의 무한한 가능성을 여러분 안에 이미 심어 놓으셨어요. 그것을 바로 부르심이라고 합니다. 콜링이라고 합니다. 사명이라고 부릅니다. 여러분은 위대한 과업을 위해서 창조되었고, 여러분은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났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. 부르심은 태어나면서부터 다 있는 것이고요. 사실 태어나기 전부터 있는 거예요. 자, 예레미야 일 장인데요. 함께 읽어볼까요? 시작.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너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운다라. 자, 태어나기 전에도 선지자였다는 거죠. 그렇죠? 자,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그랬습니다.